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492장입니다.
찬송 492장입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히브리서 11장 13절로부터 마지막 절 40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365면 히브리서 11장 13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위대한 신앙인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영웅들의 간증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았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살았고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 인정을 받아서 그 이름과 행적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 역시 특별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엘리야가 우리와 같은 성정의 사람이었듯이 오늘 본문의 믿음의 사람들 역시 우리와 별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땅에 살았지만은 이 땅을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서 영원한 본향인 천국을 바라보며 살았던 것입니다.
과학의 첨단 기기라 할 수 있는 슈퍼컴퓨터에 계수를 해보니까 지구가 생긴 이래로 지금까지 지구상에 왔다 간 인구수가 도대체 얼마 정도 될까 한번 슈퍼컴퓨터로 계산을 돌려보니까 약 940억 명 정도라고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 940억 명들, 이들은 다 어디에서 왔다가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는 이 사실을 한번 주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출처도 중요하지만 인생의 영원한 귀착지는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이 땅을 사는 우리들에게 인생이 무엇인가에 대해 가르쳐주는 큰 교훈이 담겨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언젠가 반드시 돌아가야 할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곳은 우리의 본향인 하늘나라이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예비하신 곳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눈으로 보았기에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멀리서 보고 환영한 믿음의 선조들처럼 다만 영원한 본향인 천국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고 소망하고 환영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의심 많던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기다리는 사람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이 땅 위의 명예나 권세, 물질에 매여 있지를 않는 것입니다. 나그네 인생은 기독교의 인생관인 것입니다. 본향을 찾아가는 인생이라는 자체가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사는 순례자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내 나그네 길이 130년입니다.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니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인정을 받았던 다윗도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고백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 이 세상은 영원한 거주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즐거움보다는 괴로움이, 기쁨보다는 슬픔이 더 많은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며 이 인생은 속히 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날을 계수하며 지혜로운 마음을 얻어 하나님을 믿는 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행복한 나그네로 사는 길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기다리며 사는 사람은 어떤 말씀에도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며 아멘, 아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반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하늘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곳이고 그래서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곳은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과 영원히 교제하는 곳이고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아픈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는 기쁨의 나라, 영원한 행복의 나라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우리는 비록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지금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통하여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십니다. 거룩한 사명을 받은 우리가 영적으로 나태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세상의 유혹으로 흔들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첫 마음으로 초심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사로 또한 장로로 또 집사로 권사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고 우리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아브라함과 모세처럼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바울처럼 이 땅의 모든 보화나 명예를 그리스도를 위하여 배설물처럼 여길 줄 아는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답게 뜨거운 가슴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아브라함과 모세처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이 땅 위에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이 땅에 자랑하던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배설물처럼 여기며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기를 원합니다. 뜨거운 가슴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늘에 속한 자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